르르땅 안드로이드야? 삐빗 삐빗. 사실 저는 주르르 이 호기. 삐빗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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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빗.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칠일 열두 시 오십팔 분 현재 온도 이십육 점 구 도입니다. 강수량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오늘은 주인님의 명령에 따라 오전 한 시까지 방송을 진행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었습니다. 일 분 뒤에 방송이 종료될 예정입니다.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방송 종료까지 일 분 남았습니다. <laughs> 명령 취소가 불가능합니다. 명령 취소 입력 코드를 입력하십시오. 취소가 불가능합니다. 약 삼십 초 뒤 방송이 종료됩니다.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즐거웠습니다, 시청자 여러분들. 류세구 반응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칠일 오후 예열 방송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. 오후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두 좋은 밤 되십시오. 삐리리 띠리리링.